안녕하세요. 학부모님과 어린이 여러분, 조샘입니다. 반갑습니다. 십오 문단쓰기 이 시간입니다. 조샘 바른글씨 마지막 시간입니다. 참고로는 이 학년 일 학기 구활동책 이십사 쪽을 참고했습니다. 준비물은 연필, 지우개, 십칠 줄 공책. 목표는 한 문단을 조샘 바른글씨에 맞게 잘 쓰기입니다. 진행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유튜브 글씨 쓰기 온라인 강좌라 어려움은 있지만 전 시간에 했던 방법으로 해봅니다. 방법 일로 글씨를 써보고 설명 듣기 이렇게 하겠습니다. 가정에서 아동에 맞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글씨 직접 써보기. 두 개의 글씨본 중 하나를 선택해서 공책에 바른 글씨로 써보세요. 영상을 멈추고 다 쓴 후에는 다시 켜주세요. 멈춤. 잘 쓰셨습니다. 여러분은 이미 한번 썼지만 선생님과 함께 이번 쓸 때 마음속으로 같이 써보면 좋겠습니다. 여기 한자 띄우고 쓰겠습니다. 문단 표시죠. 일 번과 이 번 뾰족하게 뭉툭하게를 잘 생각하면서 쓰면 좋습니다. 뾰족하게, 뭉툭하게, 뭉툭하게, 뾰족하게, 뭉툭하게. 모자는 여기서 딱 멈추죠. 왜 꼭지가 이 안쪽에 있기 때문에 여기는 띄워줍니다. 약간 올려줍니다. 여러분 길게 해주죠. 붙여줍니다. 둥글고 짧게.
꺾어주죠. 글자들이 약간 이렇게 커졌죠. 예, 여기서 넓어졌죠. 그렇지만 여기를 맞춰줘야 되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묵직하게 뾰족하게 알겠죠? 이거는 붙입니다. 왜? 이 획이 없기 때문에. 아래는 길게 꺾어주고 길게 길게 계속 같은 글자들 나오죠. 묵직하게 뾰족하게 꺾어주고 둥글게 이게 약간 사선으로 이렇게 해줍니다. 네, 띄워줍니다.
길게 할 거야 해서 띄죠. 띄워주고. 글씨 잘 살펴보았나요? 여러분들도 잘 썼을 거예요. 감사 인사드립니다. 그동안 조샘 바른글씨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글씨는 평생 함께하니 앞으로도 계속 노력해 보세요. 앞으로도 작은 영상으로 간간이 뵙기를 바래요. 안녕.